네, 먼저 목사님 잠시 간단하게 좀 시청자분들에게 좀 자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어, 안녕하세요. 하진호 목사입니다. 분당우리교회에서 교구 섬기고 있고, 어, 성윤리 연구소 어, 섬기고 있습니다.
네. 작년 이맘때쯤에 그 부목사님의 동성애 관련 발언 이후로 이제 좀 분당 우리 교회 목사님에 대해서 좀 여러 많은 음, 비판도 있었고 공격도 있었고, 그 후에 이제 이찬수 목사님이 기독교 성윤리연구소 만들겠다 이렇게 하시고, 어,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번 책까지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당시 교회 안에서는 좀 어땠는지, 그리고 부목사님 지금은 좀 어떠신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음. 네. 어, 근데 이제 성윤리 연구소에 대한 이제 목사님의 계획은 네, 그 연초에 이제 교육자 회의 때 저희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원래부터 있으셨어요? 음.
그래서 아, 목사님 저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구나.
네.
이제 저희가 그때 알았는데 그 일이 아마 사월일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그런 일이 있고 나서는 이제 어, 일각에서는 뭐 여기에 대한 반응으로 이제 분당우리교회에서 시작하는 것 아닌가 이제 그런 말씀도 들었는데 그렇지가 않고 연초부터 그것을 좀 준비하고 있었어요.
음. 음.
저희도 이제 청년들이 있다 보니까 또 목사님 자녀들이 다 이제 청년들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더 그곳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셨었는데 이제 그 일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트리거가 돼야, 됐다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래서 촉발이 돼서 좀 더 이제 속도를 내서 이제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교회 안에서는 이제 어, 좀 당황스러웠죠. 왜냐하면 그런 의도로 이제 한 것은 아니었는데 이제 또 저희가 어, 교훈도 많이 얻었습니다.
음.
이제 그렇게 또 해석될 수도 있겠다.
음.
그러면서 아, 전혀 좀 이렇게 관심을 많이 기울이지 않았던 영역인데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교회적으로 어, 관심 있게 사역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어, 뒤돌아보면은 좀 감사한 생각이 들고요.
음.
어, 그 목사님은 예, 잘 지내고 계십니다.
네. 음. 기독교 성윤리연구소라는 게 제가 잠시 책 좀 보니까 그 분당 우리 교회에서 만들었다기보다 뭐 이런 보통 이렇게 설명이 나올 것 같은데, 뭐 교-, 목사님의 후원으로 만들어졌다 보니까 약간 그러면 한국교회 이렇게 초계파적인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어, 하-, 내놓으신 그런 것인가 뭐 고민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이 교재는 우리 교회의 주일학교 청년들을 섬기고자 이제 만들어진 책이고요.
음.
어, 콩코디아라고 이제 루터교 산하에 있는 어, 보수적인 신학을 갖고 있는 그 출판사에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수소문을 하다가 어, 저희가 이제 필요했던 것은 어, 기준이 좀 필요했거든요.
음. 음.
성경적 관점으로 어, 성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아이들에게 어디까지 가르쳐야 될지 그 기준이 필요했는데 그 기준을 제시해주는 책입니다.
음.
그래서 이 책을 선정을 했고, 어, 출판사하고도 이제 긴밀하게 소통을 하면서 어, 목사님 뭐 설교에서도 말씀하셨지만 뭐 전반기 출판 기획은 좀 다 미루고 여기에 좀 매진해 주셔서 좀 빨리 진행해서 이제 요번에 나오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기준을 소개하는 책으로 예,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러면 뭐 기, 기독교 성교육연구소는 앞으로 또 어떤 일을 그럼 기획하고 계신 건가요?
어, 네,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은 저희가 온라인 컨텐츠를 이제, 어, 만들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부모 세대를 좀 돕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음.
나도 잘 성에 대해서 모르는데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르치냐, 어, 나도 그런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셔서 부모 세대를 먼저 돕고 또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해 갈지, 어, 그것을 좀 영상 컨텐츠로 만들 계획이고요.
음.
어, 일 차적으로 저희의 교육 대상인 아이들과 청년들에게, 어, 그, 그 친구들이 이제 공감하고 설득이 돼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뭐 활자로 된 책들도 너무 좋지만, 어, 그 아이들이 이제, 어, 지루하지 않게 따라갈 수 있도록 아마 영상 콘텐츠가 될 텐데, 저희가 그런 의미에서 이제 공모전도, 어, 이렇게 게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일까지 이렇게, 어, 또 연구소에 보내주시면 또 이제 그런 분들과 함께 협업해서 이렇게 온라인 콘텐츠를 만들 계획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교재는 보니까 뭐, 뭐 남자 여자는 왜 다른가, 뭐 아기는 어떻게 태어나는가, 뭐 이런, 네, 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어떤 면에서 도움이 될 것 같은지.
네. 어, 이 저학년 이 하드커버로 되어 있는 책은 그 이제 아이들에게 실제로 뭐 부모님들이 읽어주시는 용도로 되어 있는 책이에요.
네. 네.
그래서 남자 여자 아이가 따로 본다는 측면에서의 강점이 있고요. 어, 부모님들이 이제 자기 전이나 하여튼 아이들과 함께 읽어주시는 책이고, 어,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이제 고등학생 이상까지는 이제 본인들이 스스로 이 챕터를 이제 읽어가는데 아마 가정에서 활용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부모님과 이런 대화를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주일학교에서는 분당우리교회 주일학교에서 이제 그 부서 안에서 또 또래 안에서 또 선생님이 계신 상황에서, 어, 이런 이야기들을 좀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하면서 또 프로, 프로그램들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한국 사회도 한국 교회도 그렇고 뭐 성윤리가 너무 무너지다 보니까요.
네.
좀 관심은 많아지시는데 참 또 생각보다 이게 애들이 넘어가는 수위가 너무 과하게 넘어가다 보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어, 그 지점이 참 어렵거든요.
음.
왜냐하면 그 케이스가 너무 다양하고 그 케이스에 맞는 또 답과 뭐 솔루션을 제공하기가 참 어려운데, 어, 저희가 앞으로는 지금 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강사분들을 좀 만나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단체들과 어, 만나서 그분들이 또 고민하시는 또 그런 노하우들에 대해서 좀 저희가 배우고 또 이렇게 링크시켜 드리는 역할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각자 나름대로 애쓰고 있는데 그것이 하나로 합쳐지면 좀 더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우선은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준이 필요했거든요.
음.
그래서 기준에 대한 명확한 지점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다양한 사례들을 사례 중심으로 모아서 어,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기 시작한다면 어, 다양한 문제들을 좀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요즘에 이제 뭐 제일 뭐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는 이제 음란물 같은 문제인데요. 뭐 엔번방 사건도 그렇고 이제 음란물을 그냥 어떤 즐기는 도구로, 그러니까 이게 남에게 피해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이제 하지도 못하고 그냥 자기 성적 욕망이 있을 때 그걸 충족시키는 도구로 이렇게 남성이나 여성을 그렇게 평가를 만드는 거죠.
맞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뭐 사실 음란물만의 문제가 아니라 뭐 대중문화 저변 속에 뭐 영화, 드라마, 음악 다 보면은 아주 그런 거를 이제 스며들게 만들잖아요.
네.
그래서 점점 장벽을 허물어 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도 뭐 아무리 부모님 컨트롤해도 요즘엔 또 다 막기가 어려우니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음란물이나 이런 대중문화에 어, 어떻게 애들을 좀 대응시켜야 될까요?
네. 어, 저희 이제 연구소에서 이제 리서치한 결과로는 어, 이제 부정적인 접근, 이제 어, 이렇게 해서는 끝이 좀 좋지 않다라는 이제 부정적인 교육들이 많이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이러, 그렇게 아이들을 어, 가르치는 경우들이 많은데 어, 그것도 효과가 있죠.
네.
왜냐하면 어, 이렇게 살다가는 어, 우리가 그리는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경각심을 갖게 하는데 어, 저희는 우선은 성 문제로 시작하지만 이제 건강한 가정 쪽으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좋은 모델, 또 행복한 모습을 아이들에게 긍정적으로 소개한다면 아, 이런 모습으로 살고 싶다라는 이제 욕구가 일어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어, 모두가 다 욕망과 욕구가 있지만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아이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계획할 수만 있게 만들어준다면 어, 그것만큼 효과적이고 어, 좋은 교육 방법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이제 긍정적인 가정의 모습, 또 긍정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제 성의 아름다움, 어, 이 책의 접근도 어, 부정적이라기보다는 되게 아름답게 그려놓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좀 더 긍정적인 어, 교육을 어, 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어떤 분들은 오히려 성교육이 더 부작용이 생긴다. 그냥 애들이 아예 모르거나 관심도 없을 수 있는데 그거를 괜히 교육해가지고 눈뜨게 만들고 그게 더 빠지게 하진 않냐 뭐 이런 고민도 하시, 하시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출간했을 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그런 문의들이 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고민을 하는데, 어, 오히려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이들은 더 많이 앞서가 있다라는 것을 좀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여주지 않아도, 그래서 여-, 처음에 우리 연구소에 이제 소개 글에도 있지만 아이들이 가정에서 배우지 않으면 어디에선가는 배우고 오거든요.
음.
그래서 그 문제를 먼저 주도권을 가지고 아이들과 교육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이 교재도 그렇게 활용해 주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네. 분당교회에서는 좀 목회하시면서 이런 게 좀 심각하게 드러나는 케이스들이 있나요? 아니면 뭐 건강하게 잘 가고 있는지.
뭐 구체적으로 뭐 설명드리기, 뭐 사례를 들 수는 없겠지만 뭐 저희 주일학교나 청년부나 어, 문제들이 있죠.
네. 네.
그래서, 어, 학부모님들 또 이제 성도님들이 이제, 예, 상담도 하시고 이제 심방을 받고 그렇게 하시는데, 어, 그런 일련의 문제들이 다 이제 농축이 돼서 목사님이 고민을 시작하셨고, 예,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어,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럼 이찬수 목사님은 원래 시, 목회 시작점 자체가 청소년들 대상으로 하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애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 뭐 그 어떻게 가면 가장 전문가 중에 한 분이신데 청소년 사역에 있어서는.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근데 또 이제 기성세대 목회하시다 보니까 또 이 젊은 세대 트렌드를 좀 얼마나 읽고 계신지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그 오히려 이제 목사님께서는 이제 본인이 전문가다 이렇게 하시지 않고, 왜냐하면 벌써 이제 본인이 사역하셨던 데는 한, 한, 예, 분당우리교회 개척이 이제 십팔 년 된이 됐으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전에 청소년들을 섬겨 오셨는데, 목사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지금의 이제 전문가들과 소통하기를 원하셔요.
음.
그래서 마음은 그 전문가들이 훨씬 현장을 이해하는 이해 폭도 넓으신 그분들이, 어, 좀 더 효과적으로 사역하시도록, 예, 돕는 역할도 이제 연구소 역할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요즘 보면은 이제 혼전 순결이나 이런 게 또 너무 많이 급박하게 무너지는 게 사실 성적의 타락의 가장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뭐 기독교인 중에서도 막 이런 게 너무 심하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저희 이제 주일학교 청소년부에서도 이제 혼, 어, 순결 서약식을 네.
예.
이제 진행합니다. 근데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해오다 보니까 그냥 프로그램으로 이제 고착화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장 사역자들도, 어, 그것에 대해서 상당히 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프로그램이나 어떤 교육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바른 기준을 지키려고 하는 이제 열망이 문제일 것 같은데, 어, 그것이 이제 잘 전수되기 위해서는, 어, 또 많은 고민들이 필요하겠죠.
음.
그래서, 어, 근데 이제 뭐 청소년, 청년들뿐만 아니라 결혼을 한 가정 안에서도 이런 성문제는 계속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세대만 타겟으로 교육을 한다는 것은 이제 뭐 효과도 없을 뿐더러 이제 그게 맞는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 교회 교인들 상대로 올바른 성에 대한 정체성과 거기에 맞는, 어, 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마지막으로 좀 여기 성교육 교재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소개해 주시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좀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어, 이 책은 성경적으로 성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인가, 어, 기준을 제시하는 책입니다. 기준이니까 모든 문제에 답을 주는 책은 아니겠죠.
네.
그렇지만 그 연령대의 그 아이에게는 여기까지는 좀 교육해야 된다라고 제시하는 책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어, 좀 적극적으로 읽어주시기도 하고 여기에 대해서 대화도 나눠주시고, 어, 그렇게 교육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첫발이니까 이게 뭐 완벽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활용하시면서 뭐 너무 이, 이런 점은 어렵다, 또 이런 부분을 좀 보완해 주면 좋겠다, 다음 컨텐츠는 이런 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제안도, 어, 받고 있으니까요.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